무수히 많은 복지정책 놓치지 않도록 실시간 업데이트하겠습니다. 1인당 최대 900만원을 지급하는 청년 채용 특별장려금을 28일부터 신청받는다고 합니다. 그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청년 고용회복 견인을 위해 정규직 청년을 채용하는 중소, 중견기업은 1년 동안 월 75만원씩 최대 900만원의 청년 채용 특별장려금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이번 사업은 인건비를 지원해주는 방식으로 청년 신규 채용을 주저하는 전년도 연평균 기준 고용보험 피보험자 5인 이상의 우선 지원 대상 기업 및 중견기업이 지원 대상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사행, 유흥업 등 일부 업종 등은 지원에서 제외된다고 합니다. 지난 5월 31일자로 신규 지원이 종료된 청년 추가 고용 장려금을 지원받았거나 받고 있는 기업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해당하는 기업은 지난해 12월 1일부터 올해 12월 31일 동안 만 15세에서 34세 청년을 정규직 근로자로 신규 채용하고 6개월 이상 고용을 유지해야 하며 전년도 연평균 기준 고용보험 피보험자 수보다 청년을 신규 채용한 이후 기업 전체의 피보험자 수가 증가해야 합니다. 청년 채용 특별장려금은 6개월 단위로 총 2번 지급되며 기업은 신규 채용된 청년에 대한 6개월의 고용 유지 기간이 지난 날에 다음 달 1일부터 3개월 이내에 장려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원 요건을 충족하는 기업은 신규 채용한 청년 1인당 월 75만원씩 최대 1년간 900만원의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복지 소식 나오면 바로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